알고리즘에 이끌려 의미 없는 영상만 보고 계신가요? 오늘은 구독하는 것만으로도 똑똑해지는 기분이 드는 대한민국 지식 유튜버 top 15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뇌를 업그레이드해줄 채널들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15위 1분만, 구독자 113만 명. 단 1분 만에 지식을 충전해주는 효율 끝판왕 채널입니다. 쇼츠를 넘기다가 이 채널을 만나면 무조건 멈추게 되는데 짧은 시간 안에 핵심만 전달하는 능력이 대단합니다. 14위 교양만두, 구독자 116만 명. 귀여운 만두 캐릭터가 들려주는 잡학사전 같은 곳입니다. 가볍게 볼 수 있지만 내용은 결코 가볍지 않아서 지루한 일상에 유익한 재미를 더해주는 꿀 같은 채널입니다. 13위 김지윤의 지식Play, 구독자 132만 명. 복잡한 국제정세를 똑똑한 언니가 조곤조곤 정리해주는 느낌입니다. 뉴스만 보면 답답했던 글로벌 이슈들이 이분의 설명을 거치면 명쾌하게 이해가 갑니다. 12위 안될과학, 구독자 136만 명. 과학은 어렵다는 편견을 완전히 깨부순 채널입니다. 궤도님의 폭풍 같은 랩 같은 설명을 듣다 보면 어느새 과학의 매력에 푹 빠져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11위 지식해적단, 구독자 138만 명. 역사라는 보물을 찾아 떠나는 흥미진진한 여정 같습니다. 딱딱한 역사가 아니라 살아 움직이는 듯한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공부라는 생각 없이 푹 빠져서 보게 됩니다. 10위 셜록현준, 구독자 143만 명. 유현준 교수님이 건축과 공간에 담긴 인문학적 비밀을 풀어주십니다. 우리가 사는 집과 도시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해줘서 일상의 품격을 높여주는 고마운 채널입니다. 9위 지식한입, 구독자 146만 명. 복잡한 시사 이슈를 딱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요약해줍니다. 바쁜 아침이나 출퇴근 시간에 이 영상 하나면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딱 좋은 지식을 얻게 됩니다. 8위 너진똑, 구독자 155만 명. 채널 이름처럼 보고 나면 너 진짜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게 만들어줍니다. 고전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연출력이 너무 세련돼서 감성과 지성을 동시에 채워줍니다. 7위 사물궁이 잡학지식, 구독자 157만 명. 하늘은 왜 파랄까 같은 사소한 질문에 과학적으로 답해주는 귀여운 채널입니다. 애니메이션 구성이라 이해가 쏙쏙 돼서 멍하니 보다 보면 어느새 박학다식해져 있습니다. 6위 리뷰엉이, 구독자 179만 명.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우주와 과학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광활한 우주의 신비를 압도적인 영상미와 함께 설명해줘서 밤에 불 끄고 보고 있으면 전율이 돋을 정도입니다.
5위 조승연의탐구생활, 구독자 194만 명. 인문학이 이렇게 힙할 수 있다는 걸 알려준 채널입니다. 조승연님의 우아한 설명을 듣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유럽의 어느 노천 카페에서 대화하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4위 사피엔스스튜디오, 구독자 200만 명. 인문학의 정수를 맛볼 수 있는 프리미엄 강연 채널입니다. 역사부터 철학까지 깊이 있는 지식을 영화처럼 세련되게 전달해줘서 보고 나면 지적인 포만감이 엄청납니다. 3위 보다BODA, 구독자 297만 명. 과학, 심리, 범죄 등 궁금한 건 못 참는 우리에게 지적 호기심을 아주 시원하게 긁어줍니다. 전문가들이 직접 나와서 썰을 푸니까 신뢰도가 팍팍 상승하는 기분이 듭니다. 2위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341만 명. 각 분야 전문가들의 엑기스 지식만 쏙쏙 뽑아주는 곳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마인드셋을 배우고 싶을 때 보면 동기부여가 제대로 돼서 자기계발 욕구가 뿜뿜 솟구칩니다. 1위 슈카월드, 구독자 364만 명. 명실상부 지식 유튜브계의 연예인입니다. 경제부터 사회 이슈까지 이분 입담을 거치면 안 재밌는 게 없어서 일요일 밤마다 꼬박꼬박 챙겨보게 되는 마성의 채널입니다.